한창 이제 맛있는 치킨을 찾으러 온 우주를 돌아다니던 때가 있었죠. 정말 진짜 온 우주를 돌아다녔죠. 바삭하기로 소문난 금성치킨도 먹어보고 매콤하기로 소문난 화성치킨도 먹어봤는데 근데 마음에 드는 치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가 지구? 라는 그런 처음 들어보는 행성에 요즘 뜨는 치킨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별 기대를 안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우주선을 바꾸던가 해야지. 잠깐만. 닭이다. 닭 냄새가 났어. 어, 저게 지구의 치킨이군. 염치 없지만 한 조각만 먹어볼까? 얍! 좋아, 이게 지구의 치킨이란 말이지? 한번 먹어볼까? 내 입이 어딨지? 아니, 다른 행성은 전부 다 기름에 튀겨서 느끼한데 이건 뭐지? 아, 오븐. 오븐이구나. 오븐에 구워서 이렇게 담백하고 기름기가 쫙 빠진 거야. 좋아, 좀만 더 먹어봐야겠는데? 안녕하세요?
이거 인터넷 방송이에요?
네? 그, 뭐? 아니, 그냥 내가 저기서 그쪽 치킨 어떻게 먹었거든요?
그게 무슨 개...
아니, 아니, 이거 무슨 치킨이에요?
오븐마루 현미 베이크요.
네, 같이 먹어도 되죠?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돈 주고 샀거든요?
아, 그래, 이거 얼마예요?
만 사천구백 원이요.
만 사천구백 원?
먹지 말라니까 왜 자꾸 먹어요?
음, 만 사천구백 원이면 우리 행성 돈으로 만 사천구백 오마 정도 하는구나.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마시면 엄청 싸잖아. 이거 프랜차이즈죠?
아, 그렇게 우리 행성에 오븐마루 치킨을 들여오신 거군요. 지금은 엄청 대박이잖아요. 온 행성이 오븐마루 치킨만 찾는걸요?
아, 아, 뭐 그런 과찬의 말씀을. 그냥 치킨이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잠시만요. 저, 자, 이게 저희 가게가 자랑하는 밍봉 블랙입니다. 한번 드셔보시죠.